자, 봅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자, 자연수라는 거에 주목해야 돼요. 모든 자연수 k의 값의 합은 물어봤어요. 자, 일단 로그가 정의가 됐는데요. 일단 여기서 뭐 다른 생각하기도 전에 항상 진수의 조건 먼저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루트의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십 엔 더하기 칠십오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리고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도 영보다 커야겠죠? 음. 자, 여기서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어요. 선생님, 루트는 어차피 항상 영보다 어, 크지 않나요? 이걸 왜 굳이 쓰나요? 어, 일단 루트를 관련해서 우리가 원래 해야 되는 행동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자, 루트 a는 b다 이런 식이 있으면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 루트의 결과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또 뭘 해야 되냐? 루트 안에 있는 친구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원래 요거 두 개가 좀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 음흠. 자, 근데 요거를 보면은 영보다 크다라 돼 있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뭐라 써야 되냐? 어, 루트의 결과가 영보다 커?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친구도 영보다 커야겠네. 음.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진수 조건과 관련해서 이렇게 두 개 범위 나오고요. 그리고 너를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밑을 갖다가 조금 통일을 시켜봐야겠죠? 음흠. 자, 그러면은 어, 너를 밑을 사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루트에 있는 이분의 일을 옮겨주시면은 그냥 로그 사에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십 엔 더하기 칠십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흠. 자, 너에서 이제 너를 빼는 식으로 식이 갈 건데, 둘이 계산하시면은 로그 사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 분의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십 엔 더하기 칠십오인데요. 얘가 양수가 됐으면 좋겠대요. 음흠. 자, 얘가 양수가 된다는 거는 결국에 다시 말해서 뭐랑 똑같은 거야? 여기 들어가는 값이 일보다 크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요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어차피 너가 지금 양수라는 게 보장됐으니까 양변에 곱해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도 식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음. 이제 이렇게 식을 최종적으로 세웠을 때 뒤에 있는 선지를 보면은 아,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라고 하네요. 음, 저거를 가지고 결국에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어요. 그죠? 근데 일단 요렇게 좀 문제를 만들고 나서 보니까 좋은 게 칠십오가 이쁘게 사라지네요. 아이 좋아. 음.
그럼 너랑 너 사라져서 부등식이 훨씬 더 심플해졌고요. 음흠. 그리고 여기서 봐봐요. 지금 부등식이 되게 심플해졌는데 n값도 자연수죠. 그럼 n은 영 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지워도 돼요, 안 돼요? 지워도 되겠죠. 그럼 n을 하나씩 지워보는 거야. 요렇게요. 그럼 이제 넘기고 넘겨주면은 범위가 n은 십 더하기 k보다 작아요 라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때요? 부등식이 엄청나게 심플해졌죠? 음. 그러면은 아하, 이 부등식이랑 아까 우리가 구했던 요 진수의 조건들을 잘 활용해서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는 구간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음흠. 자, 너도요 조금 이쁘게 정리를 해보면요. 어떻게 돼? k분의 칠십오보다 n이 작아요. 이렇게 나오겠죠. 음흠. 자, 그리고 요 친구도 좀 인수분해를 시키고 싶어서 자, 마이너스 일씩 곱해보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십오랑 오로 되네요. 그럼 너는 결국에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십오보다 작다. 뭐 요런 부등식의 범위가 나오네요. 음흠. 아, 그럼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거는 하나, 둘, 셋. 너네 셋을 동시에 만족하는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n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너는 이거를 그냥 n이 십오보다 작다. 이것만 남기면 되겠죠? 왜냐면은 이건 되게 당연한 부분이니까 그냥 제거해도 된다고. 아시겠어요? 그럼 결국에 요 부등식 세 개를 만족하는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셋 다 꼴이 어떠냐면은 n이 누구보다 작다, n이 누구보다 작다, n이 누구보다 작다. 식의 범위가 이렇게만 나오죠. 그죠? 이거 좀 방향이 마음에 안 드네. 잠깐만 바꿔볼게. N이 k분의 칠십오보다 작다. N이 k 더하기 십보다 작다. 음. 자, 이렇게 세 개가 돼요. 자, 결국에 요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려면요. 사실 너가 n은 일부터 시작인 거는 너무 자명하죠. 그죠? 그럼 결국에 여기 있는 친구가 어? 십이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사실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할 건데 어차피 너를 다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나오려면은 너네의, 음? 뭐 셋이 겹치는 범위가 뭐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나와줘야 이 자연수 n의 개수 가능한 게 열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음흠. 그럼 그런 면에서 사실 너가 유의미한 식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음. 너는 당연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너도 사실은 우리가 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실 요 문제가, 음? 이 다소 낯선 형태로 출시가 되면서 학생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어갈 수도, 어, 뭐냐, 이어가지 못할 수도 있을까봐 요 조건을 일단은 문제풀이 과정에서 배제해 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수학에서도 평가원에서는 한 번씩은 이 자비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원래 얘까지는 온전하게 고려를 잘 해주는 게 맞는데 조금 자비를 부리는 측면에서 요 조건이 지금은 문제풀이에 들어가지 않는구나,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너랑 너 중에서 언제 누가 더 큰지 그걸 한번 좀 구해보고 싶어요. 음흠. 자, 그러면은 먼저 너랑 너랑 같다고 해봅시다. 그럼 케이씨 곱해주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자, 왼쪽으로 넘겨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음, 아까 풀었던 요 부등식이랑 되게 유사하네. 자, 십오랑 오인데요. 여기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어때요? K가 오 또는 마이너스 십오일 때 둘이 똑같아지는 건데 지금 K는 자연수니까 K는 오, 요 친구만 좀 데리고 오면 되겠죠? 그럼 결국에 K가 오일 때를 경계로, 음? 둘의 이 크기가 이제 갈리는 거예요. 그죠? 자, 먼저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자, K가 일, 이, 삼, 사일 때는 어때요? 요 숫자를 넣었을 때는 결국에는 이 네 개의 숫자에 대해서는 항상 이 둘 중에 하나가 더 작아야 돼. 근데 K에다가 일만 넣어봐봐. 너는 칠십오고 너는 십일이죠. 아, 그럼 K가 일, 이, 삼, 사일 때는 너가 더 작은 범위구나. 그럼 이때는 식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다가 K에다가 일, 이, 삼, 사 넣어봤을 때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나오려면은 결국에 K가 가능한 게 삼 가능하죠. 그죠? K가 삼일 때는 범위가 이렇게 나오면서 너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죠? 좋아요. 자, 그리고 K가 오일 때는 안 되겠죠? 음. K가 오일 때는 둘 다 n이 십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안 돼요. 그리고 K가 자, 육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너가 더 작은 범위가 되겠죠? 그럼 요때는 음, 요 친구의 범위가 어때야 돼? 저 K분의 칠십오의 범위가 십이보단 크고요, 십삼보단 작거나 같아야 될 거예요. 음흠. 저 어차피 지금 모든 변이 다, 아, 모든 항이 다 양수니까 뒤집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칠십오씩 곱해버려. 자, 그럼 너는 뭐가 돼요? 너는 육 점 뿅뿅이 되고요. 너는요, 어, 오 점 뿅뿅이 되겠네요. 그럼 오 점 뿅뿅보단 크거나 같고 육 점 뿅뿅보다 작으려면은 가능한 K는 육이 되겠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가능한 K가 육, 일, 삼, 일 이렇게 있으니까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은 구가 돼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죠? 네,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